예, 용호가 이렇게 맛있게 굽고 <laughs> 있으려고 그러다가 가시네요.
다 먹어야겠다 이거.
네, 엔젤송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와규 이거를 <laughs> 넣어서 굽고 있습니다. 네, 탄 거는 이렇게 키친타올로 좀 닦아냈습니다. 네, 허브솔트랑 또 후추를 좀 뿌렸습니다. 처음에 굽기 시작할 때 통후추를 갈아 넣고 허브맛 솔트를 넣었습니다. 네, 기름이 많이 나와서 기름을 좀 닦아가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네, 위로 당겨볼게요. 네, 한 봉지가 거뜬하게 <laughs> 빨리 순삭해 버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좀 구워졌는데 금세 용호 현호가 한 판을 다 먹었네요. 네, 저희 가족들은 고기를 <laughs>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시래기 콩가루 익혀서 그렇게 끓여서 먹고 싶은데 이것도 해보고 싶네요. 시래기를 콩가루 묻혀서 나물처럼 해서 비벼 먹는 것도 좋아합니다. 엔젤송은 나물을 좋아하고 또 생선도 좋아하고 가족들은 고기를 엄청 좋아해서 지금 한 판을 순삭했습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거의 다 익은 것 같네요. 네, 익는 거는 다 익었는데 여기서 좀 더 <laughs> 구우면 기름이 쫙 빠질 것 같네요. 네, 기름이 지금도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흑소를 와규라고 한다고 합니다. 호주산 와규를 이렇게 대패 삼겹살처럼 이렇게 얇게 썰어주셔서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다고 바로 구이라고 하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여기에 마늘을 넣으면 갈릭 와규 구이가 될 것 같습니다.
이거는 마늘, 양파 말만 하고 절대로 안 넣죠. 안 넣고 하면 되죠.
<laughs> 네, 말만 한다고 용호가 그러네요. 말 안 하고 편으로 마늘을 얇게 썰면 <laughs> 와규, 갈릭 와규 <laughs> 구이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좀 편으로 썰어보세요. 절대 안 썰죠. 피부 정말까지 안 썰죠.
<laughs> 네, 용호가 안 쓴다고 그러네요. 네, 그렇게 하면 갈릭 바로 와규 구이가 <laughs> 될 것 같습니다.
엄마 여기 만약에 그러면 트러플 넣고 막 엄마 유산균도 넣고 햇반도 넣으면 갈릭 트러플 유산균 프리바이오틱 햇반 와규가 되지요.
트러플은 뭐죠? <laughs>
그처럼 아무 쓸데기 없는 소리 그만하고 좀 빨리. 다 익었네요.
네, 자, 이거 <laughs> 용화 불을 껐습니다.
네.
완성했는 거네요.
네, 제가 완성했지요.
네, 용화 좀 들고 가자.
엄마가 완성해야죠.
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한 밤 지내세요.
아름다운 미스 코리아네요.
<laughs> 네, 여기 와규 바로구이를 완성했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용호는 뭘 먹고 있죠?
이거 왜 응할 뻔했네요.
용호가 <laughs> 이거 머핀을 먹고 있습니다.
아유, 이거 엄마 이거 인기가 좋은데 지금 이걸 남기면 어떻게 다 구워야지 한 번에.
감사합니다.
엄마 이게 다가.